아까 말한 이 peripheral central sensitization에 있는 synaptic junction에 나오는 여러 가지 물질들이 있는데 inflammatory cytokine부터 시작을 해서 이런 구성 성분들에 대해서 우리가 기능학적으로 치료를 할 때 이런 substance P가 굉장히 많이 분비되기 때문에 당연히 뭐 glutamate가 증가되기 때문에 low glutamate diet라든가 GABA 붙은 glycine 이런 것들이 적기 때문에 benzodiazepine이라든가 뭐 이런 오피오이드를 쓴다든가 다이어트부터 해서 필요한 medication을 같이 병합 치료를 해주면 훨씬 환자의 삶의 질을 높일 수 있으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또한 그 미국 자료에 보면 또 이 pain receptor 자체를 정상화시키기 위한 그 치료 방법이 있는데, 우리가 TENS라든가 이런 어떤 자극을 주어지는 것 자체도 굉장히 많이 효과적이라는 것이 이렇게 microcurrent를 쓰는 것과 그다음에 아까 이야기한 sleep disorder의 문제를 해결하는 것, positive attitude. 대상포진에 급속으로 생긴 경우는 이제 적극적으로 면역 치료를 해서 하는 거고, 대상포진 후 후유증이 생긴 환자들한테는 제가 제일 강조하는 것이 positive attitude입니다. 긍정적인 사고하기. 쉽게 표현을 해서 환자들이 예를 들어 통증이 계속 예를 들어서 몰입이 되면 통증 유발 물질이 더 분비되고 뇌에서 그런 물질이 분비돼서 내가 통증을 느끼기 때문에 웬만하면 신경이 손상이 되기 때문에 당연히 아픈 걸 어떡하냐 인정을 하고 노이즈를 제거하는 것, 즉 통증에 몰입되지 않고 일상을 하면서 통증 자체를 예를 들어서 노이즈로 생각해서 없애게 만드는 그런 노력들을 환자는 해주라. 나머지는 의사가 치료해주겠다. 시간은 걸리겠지만 이런 식으로 저는 표현을 해서 진행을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당연히 topical medication이라든가 aerobic exercise, TENS unit는 우리나라에 안 쓰고 있지만 이런 것들을 해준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게 통증을 조금 subside고 평상시에도 염증이라든가 이런 것들 subside 그런 food가 있는데 ginger라든가 블루베리, 그 다음에 pumpkin seed라든가 salmon, 뭐 오메가3는 여러분 아시다시피 이 전 강의에서도 많이 나왔듯이 오메가3는 굉장히 많은 항-inflammation 효과도 있고 심혈관계 질환부터 시작해서 굉장히 많이 중요하시잖아요. 대신 이 오메가3 지방산을 뭐 이렇게 구성 성분도 있지만 보조식품이 굉장히 많이 나와 있기 때문에 많이 먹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포인트는 오메가3 지방산을 연어나 이렇게 참치에서 추출해서 지금 많이 뭐 바뀌었다고 하지만 중금속 검사를 했더니 수은중독 되신 분들이 굉장히 많이 나온 걸 제가 봤습니다. 그래서 저는 권할 때 식물성 오메가3 지방산 구성된 6, 9 연결되어 있는 오메가3 지방산을 드시라고 저는 권유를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turmeric 굉장히 중요하죠. 그 다음에 tart cherry, olive oil, chili pepper, mint, red wine 뭐 이런 것들이 통증과 싸우는데 도움이 되는 food라고 했고, 자세한 내용들은 이 자체에 나와 있기 때문에 여러분이 한번 참고로 읽어보시면 도움이 되리라고 생각합니다. 또 만성 pain에 있는 supplement로는 커큐민이라든가 5-HTP라든가 Palmitoyl ethanolamide라든가 CBD 오일, 요즘 CBD 오일 우리나라도 들어오고 있죠. 마그네슘이라든지 글루코사민 이런 것들도 통증을 제어하는 데 많이 도움이 되는 supplement라고 여러분이 사용하면 도움이 되리라고 생각합니다. 그 다음에 항 inflammatory nutrition은 뭐 이런 많이 쓰고 있는 alpha lipoic acid, curcumin, 오메가3, ginger, resveratrol, spirulina, green tea, boswellia, 이 전 시간에 전부 설명됐잖아요. 비타민 A, D, K라든가 미네랄 이런 것들이 들어있는 보조식품이 지금 굉장히 많이 나와 있는 것 같고, 이런 것들을 같이 있다면 만성질환뿐만이 아니고 이렇게 전쟁을 극심하고 있는 대상포진에도 많은 도움이 되는 것 같습니다. Immune modulator는 당연히 antioxidant라든가 비타민 D, 오메가3, green tea, zinc, pre probiotics도 도움이 되고 있고요. 이거 심화 과정이기 때문에 그 자세한 것들보다는 어떤 여러분의 실질적으로 도움이 되는 것이니까 활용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됐으면 좋을 것 같고.